3350만 원 이 할인이 되는 그런 차종도 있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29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7월입니다. 7월, 그러니까 BMW하고 아우디 이런 부분은 프로모션이 아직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가 프로모션만이 나왔는데 사실상 지금 벌써 뭐 BMW하고 뭐 이렇게 프로모션 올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믿을 만한 정보도 아니고 그런 유튜버들은 조금 거리를 둬야 된다고 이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런 시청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화두는 바로 뭐냐면 벤츠 7월, 그러니까 할인이 많이 되는 차, 재고는 없으면서 요런 차종만을 모아서 콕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그런 해피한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벤츠 할인 많이 되는 차종 바로 go go 하겠습니다. 7월은 이 벤츠는 아마도 이 재고와의 이 싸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차종 중에서는 최대 할인이 3350만 원 이 할인이 되는 그런 차종도 있습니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MG입니다. AMG가 할인이 좋아요. AMG A35 4MATIC이죠. 차량 가격 6,730, 할인은 800, 그리고 45 800, 그리고 CLA 500, 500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C클래스 이 43 AMG 같은 경우 1600, 그리고 이 53 같은 경우는 자그마치 2150만 원입니다. 그리고 CLS 53 같은 경우 1750, 그리고 GT43 2200만 원입니다. 차값이 1억 1000만 원대면 구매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GT 보면 63은 2600입니다. 그리고 GLE 53 1100만 원. 자, 그리고 EQE 전기차입니다. 법인은 2200, 그리고 일반은 1300, EQA 1100만 원. 실구매가는 옆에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 실구매가들이 굉장히 착합니다. 또 보면 EQE 300 같은 경우는 9200, 10만 원이죠. 할인이 1280. 아, 실구매가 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허프로의 주종목입니다. 자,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개소세 인하 폐지로 해서 전체적으로 차량 가격이 한 140만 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근데 벤츠 S클래스가 현재 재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할인을 많이 해주는 그런 딜러사는 지금 거의 차가 없고, 할인이 적게 해주는 딜러사들이 차가 있고 조금 좀 남아있는 차종이 있고, 그래서 S클래스는 허프로 방송을 보는 즉시 재고가 없으니까요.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S350D 같은 경우는 별도 문의, 그리고 S400D는 법인 플릿, 그러니까 법인이 한 대만 삽니다. 법인이 구매하실 때 9%에서 11%, 그러니까 S400D하고 S450, 특히나 S400D가 차가 없습니다. 지금 S500까지입니다. S500까지는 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선택을 해. 바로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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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시점입니다. 그리고 S580 같은 경우는 1820만 원, 580e 같은 경우는 2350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허프로가 구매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클래스는 보면 바로 계약을 해 놓으셔야 돼요. 계약을 해 놓으시는데 딜러사별로 두 군데, 세 군데 계약금 100만 원씩이에요. 그러면 200만 원, 300만 원, 100만 원씩 두 군데, 세 군데 질러 놓고 그 다음에 바로 차를 잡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차를 받은 나머지는 해약을 하면 해약금 100% 돌려받습니다. 돌려 못 받으면 어떻게 해요? 허프로가 두 배로 물어드리겠습니다. 이건 허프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매 팁! 두 군데, 세 군데 S는 해놔라. 요것이 바로 이 허프로의 구매 팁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지만 제가 지금은 디테일샵을 한 군데를 더 오픈을 해서 지금 두 군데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S 들어가 있는 거 지금 영상들 보세요. 난리도 아닙니다. 허프로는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허프로한테 맡겨놓으세요. S는. S는 허프로가 정말 죽을 때까지 책임을 지는 그런 특히나 모델입니다. 그리고 작업이라든지 이런 게 평생 보증이기 때문에 남보다 다릅니다. 우리 회사의 사호는 이 남처럼 해선 남 이상 될 수 없다 이겁니다. 자, GLE 이 300D입니다. 450. 그리고 GLS 1,050만 원입니다. GLE 400D 쿠페 이 1,000만 원. 그 C200 쿠페 이 480, 그리고 2220 700, 그리고 2302 900만 원, 그리고 2450 1000만 원, 그리고 CLS 신나게 전부 1000만 원 이상 달려가고 있죠.
이번에 전기차 EQS 아주 좋습니다. EQS 45 플러스입니다. 2000에 법인이 3000, 그리고 EQS 450 4MATIC이죠. 이 모델이 법인 플릿이 지금 3350, 일반은 일반인, 그러니까 법인이 아니라 개인 사업자죠. 2천만 원, 450 보면 뭐 전부 2800, 2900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차종의 플러스 7종 세트 카카오토 디테일샵에서 허프로가 평생 보증해주는 이런 시공을 해드릴 것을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아시죠? 허프로는 최저가 리스를 하고 무늬만 리스, 보증금을 많이 내세요. 한 60%. 그 무늬만 리스 하시면 1.8%, 2%대 됩니다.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허프로한테 맡겨놓은 차는 허프로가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